네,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 동마 유니버스 콜센터 특별 엠씨를 맡은 아플러선 이태양입니다. 네, 저는 올 시즌 최고의 타자이자 홈런왕, 타점왕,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한 네, 노시환 선수 옆에 나와 있는데요. 우선 노시환 선수가 요새 팬들 사이에서 정우성 닮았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떠돌고 있는데 팬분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 다들 안과 가셔서 스마일 라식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대전 백종원 선생님을 더 닮은 것 같은데. 네, 그러면 노시환 선수한테 제가 직접 물어보겠습니다. 노시환 선수 요새 팬분들이 그 말도 안 되는 그 정우성 배우를 닮았다고 많은 그런 얘기가 있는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는지.
일단 저도 좀 의아합니다. 정우성 안 닮았는데 뭐 이 정도 호응이면 닮은 걸로 하겠습니다.
오, 닮은 걸로. 네.
네, 그 소문이 일각에서는 그냥 당신이 그렇게 소문을 냈다고 하는데 인스타에도 뭐 정우성 정우성 해서 올리지 않았나요?
아니, 저도 올린 적은 없고 팬분들께서 저를 사랑해 주시는 마음으로 정우성 닮았다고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그거를 본인이 소문 내는 건가요?
아닙니다. 제가 절대 소문낸 적 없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본인이 퍼뜨린 적은 없고, 네. 또 팬들 A라고 말씀하셨는데, 네.
네, 자 그렇다면 대전 말도 안 되는 정우성 노시환 선수가 따라할 명대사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.
있냐?
이때 예, 진행해 주세요. 네.
대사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요.
아, 끝났나요?
대사를 알려주세요.
다 대사요. 이태양 선수가 알고 있을 텐데 모를 수도 있습니다.
촌스러운 새끼. 너한테 한 거 아니고 대사 대사요. 아까 대사 있었어. 네. 네, 이상으로.
<laughs> 갑자기?
네, 그만할게요.
끝내면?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이상으로 대전 정우성 노시환 선수 만나봤습니다.
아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